일단 이제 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시장에.
아빠는 시장 너무 싫어.
<laughs> 한국 아빠들 똑같네.
어.
<laughs> 시장 구경 가는 거 싫어해.
아빠 이제 돈 줘도 안 가.
<laughs>
까딱 ong.
목마른 사슴은 자판기를 그냥 지나치지 못하죠. 오케이. <laughs> 뭐 안 먹는데 안 마신다 그러더니 제일 먼저 달라 그래? 어? <laughs>
왜?
동생 먹고 싶다고 했는데 <laughs> 안 먹, 안 먹는다 그러더니 자기가 먼저 달라 그래.
해 주스. 해 주스.
회 주스야?
아, 좋아해. 아, 공기가 엄청 좋다. 아, 가기 싫어. 너무 좋지?
너무 좋아?
어.
어, 아, 하늘 봐.
와. 옛날에 나 어렸을 때 항상 여기 가서 노래 뭐 읽었어.
도라에몽? 여기 여기 여기가 책방이야?
맞아, 맞아. 맨날 엄마, 엄마, 아, 가야 돼. 이렇게 울었어.
<laughs>
매주, 매주. 여기 또.
여기?
저기랑 저기.
어, 도라에몽 너무 좋아해?
맞아. 아, 진짜. 이거 그냥 안 사. 그냥 여기 가서 읽고 가.
응. 어. <laughs> 공짜로 읽고 그냥 가?
맞아.
야,
맛있다.
시장에 왔습니다.
Hello, my name is Steve, and today I will go to review Dongba Market. Let's go.
어, 고! <laughs> 와, 먹을 거 많네. 먹을 게 많아. 네, 저는 여기로 정했어요. 이건 뭐야?
음, 내장국수.
내장국수? 음.
이거 쪽파이 소스 있는 거 고기랑 먹어.
음. 음. 약간 베트남 이름으로 뭐야, 이게?
이거 bún nghệ, bún nghệ, bún nghệ, 아, bún nghệ, bún mắm nêm,
어? 붕웨이. 붕에. 이거는 붐맘냄. 붐맘냄. 까만. 이건 뭐야?
bún thịt nướng, bún thịt nướng.
이거 분택능. 음, 분택능은 뭐뭐 들어가 있는 거지?
이거 돼지고기 굽고 고기 굽고
음. 음. 국수랑 비벼 먹는 거네.
어 소스 소스에 맛있어.
음. 음. 음.
섞어 먹어. 섞어 먹어.
아, 어? 아. <laughs> 그래.
Delicious.
맛있지?
음, 먹어봐.
음,
아, 이건 뭐야?
Bánh lọc, thuê bánh lọc.
음. 이거 반록?
아, 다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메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시켰잖아.
응, 오천 원.
다섯 개. 오천 원, 하나에 천 원씩이야? 진짜 싸네.
여기서 기다려.
나 왜?
나 엄마랑 여기 물어볼게.
나, 나 왜 같이 가?
배가 있는지 없는지 물어볼게. 아니, 오빠랑 같이 가면 비싸게.
<laughs> 알겠어, 알겠어. 얼마야?
사오공, 사오, 살 뻔했어.
싸울 뻔했어?
어.
왜?
옛날에 한, 한 명은 백오십 원만인데 이제 나 이렇게 이뻐 가서 어, 얼마이냐.
어. 음. 음. 음.
한 명에 천 원이래.
어.
그래서 나는 나 네 명 탈 거야. 그래서 깎아줄 수 있어.
음. 음.
그래서 얘가 대답도 안 하고 그냥 핸드폰을 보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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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 기다리고 있잖아. 근데 왜 깎아줄 수 있어?
음.
나 네 명 탈 거야.
음.
천 원 좀 비싼다나.
음.
그냥 핸드폰 보고 있어. 그래서 아저씨 그럼 탈 거야 안 탈 거야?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그럼 얘기해줘야지. 왜 계속 핸드폰 보고 있어?
음.
그럼 그, 그 배를 팔아.
음.
타지 마.
음.
어, 짜증나.
그래서, 그래서 안 타기로 했어?
어.
그냥 그렇게 말하고 왔어?
어.
어.
어, 진짜. 안 깎아주면, 아, 그냥 얘기해줘. 안 된다고.
응. 응.
이렇게 나 무시하고, 나를 무시하고, 그냥 핸드폰을 보고 있어.
응. 응. 그래.
어, 뭐야.
아우, 그래서 그냥 안 타는 거야?
그래서 그냥 갔어, 갔어.
<laughs> 그냥 왔어?
왜?
알겠어, 괜찮아.
어?
우리 그냥 그랩 타고 가자.
Mẹ trả ra không, mẹ đừng để con nhúng tay vô chửi luôn.
Này nó đây.
그랩 타고 가자. 응.
Cười ha. Cười quá rồi, hắn cười. Vợ dữ em.
<laughs>
So angry, man. This so angry. 아, 괜찮아. 괜찮아.
화내지 마. 괜찮아. <laughs> 띵띵띵띵띵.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사랑해.
<laughs>
Vừa bao nhiêu? Ta tôi được không bảo được thì thôi.
Vô đi, vô đi.
Làm cái lọc. Thôi một trăm ngàn đúng giá này. Sao đi? Lấy ba chị.
Không có nợ không có.
Có. Chúc ra đây đi bô chị à? Anh đi mà chồng chị.
Chồng luôn chứ mày bồ.
Chị, chị hỏi anh đi con không ăn cũng nữa cho em ăn. Chị bỏ đi chị.
응?
친구 없냐고?
친구? <laughs> 자, 한국 분들 여기 <laughs> 소개시켜달라고 합니다.
한국 사랑해.
<laughs> 어, 지금 한국 <laughs> 사람 와서 지금 다들 신나셨어요.
Mạnh lên.
너무 좋아해 주시네요.
반 케밥.
야,
야. 엄마 이거 칠천 원이야. 엄마 아니야.
음,
Thôi đưa tao mang luôn, mày cắt cọng dây đi tao mang luôn, mang cái đôi này đau quá.
사돈. 아, 안 돼. 아니야, 사돈.
어.
어, 사돈.
<laughs> 사천 원 해줬어? 어.
Đây, đây.
야, 어, 그, 좋아, 좋아.
Mà dễ đi.
좋아? 티?
이쁘다. Ok.
예, 오케이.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용화.
자, 동, 동하.
용화.
동하. 여기서 신발 칠천 원인데 사천 원으로 깎아줬습니다. 예. <laughs> 네.
Rồi tấm hai.
네, 여기서 신발 사세요. 후에 오시면 싸게 잘해주고 친절합니다. 어.
Is it?
야, <laughs> thank you.
열랑 옆.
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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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만.
오케이. Cảm ơn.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Bye.
잘 가요. Bye, 감사합니다.
Bye. <laughs> 감사합니다. 네.
Đội trăm hai mà tả tám chục.
네. 찡. <laughs> 싹.